용암이다.
어, 조심해. <laughs> 조심해, 조심해. 아, 빨리 올라가. 어, 어떡해, 어떡해. 빨리 올라가. 어, 수현이, 주- 아, 옆구리 쿵쿵, 옆구리 쿵쿵.
맛있다.
뭐가 맛있냐? <laughs> 옆구리 쿵쿵. 어? 괜찮은데? 그럼 용암이 아니라 뭐 딸기잼 아니야?
아니야, 용암이야. 아, 뜨거, 아, 뜨거.
그거 뭐 만드는 거야? 아! <laughs> 아야, 조심해. 야, 위에서 그래 뛰지 마. 위험하다, 수현아. 한, 한쪽, 한쪽으로, 한쪽으로, 한쪽으로 뛰, 한쪽으로. 가까운데. 근데 용암에 빠졌는데, 지금?
물, 물이다. 아니, 바람을, 바람에, 바람을 사용해. 바람, 나와라. 자, 아!
어, 수현아, 태풍이 부는 거 아니야? 조심해, 조심해, 꽉 잡아. 그건 뭐야? 그건 뭐야, 수현아?
이제, 요.
그거 어디 갔어? 야, 그만, 야, 다, 다친다, 수현아, 이제 그만.